언젠가부터 엉덩이를 뒤로 뺀 채로 걷거나 튀어나온 허리뼈가 만져지시나요? 척추가 밀려나왔을 때 생기는 증상입니다.
척추 전방전위증은 뼈의 정렬 변화로 아래쪽 척추뼈가 뒤로 밀려나갈수록 엉덩이가 뒤로 빠지게 되어 오리처럼 뒤뚱거리면서 걷게 됩니다. 또한 전위가 심해지면 허리를 반듯하게 편 상태에서 특정 부위가 툭 튀어나온 것처럼 만져질 수 있습니다.
이 질환은 오십 대 이후 여성들의 단골 질환입니다. 완경기를 겪으면서 근력이 줄고 뼈가 약해지기 때문입니다.
노화가 빨라지는 사십 대부터는 척추와 관절 주변 인대가 점차 신축성을 잃습니다. 그래서 이때 척추를 지지하는 힘이 약화되고 척추의 안정성이 감소해 척추 전방전위증 발생 위험이 증가하게 됩니다.
병이 진행될수록 허리 아래 전체로 통증이 퍼집니다. 신경이 점점 손상되면서 척추 신경 통로가 좁아지는 척추관 협착증도 생깁니다.
전방전위증은 퇴행이 진행된 상태이기 때문에 운동 시 무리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바른 자세로 걷기와 수영 등 척추 주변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이 도움이 되며 걸을 때 하루에 여러 번 나눠 걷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오랜 시간 같은 자세로 앉아 있는 것을 피하고 일정 간격으로 기지개를 켜는 등 스트레칭을 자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척추가 더 이상 밀려나지 않거나 통증이 덜하다면 보존 치료로 꾸준히 관리합니다. 반면 척추가 많이 밀려나왔고 신경장애가 걱정되면 다른 방법을 생각해 봅니다.
척추 전방전위증이 심한 경우라면 신경 압박을 풀어주면서 밀려난 척추를 고정시켜주는 척추 유합술과 같은 수술적 치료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요즘은 미세현미경을 이용한 최소 침습 척추 수술을 시행하기 때문에 수술 부위를 최소한으로 절개해 통증이 비교적 적고 회복이 빠르며 고령 환자에게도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누워있더라도 자세에 따라서 허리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척추전방 전위증이 있다면 옆으로 누워서 무릎을 살짝 구부리면 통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건강 삼육오였습니다.